오늘은 우리 몸의 다섯 가지 감각 알아차리기와 숲속 호흡 명상을 할 거예요. 숲에 가본 적이 있나요? 평소 가장 좋아하는 숲속으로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. 가보고 싶은 아름다운 숲을 상상해도 좋습니다. 가장 안전하고 편안한 아름다운 숲에 와 있습니다. 먼저 숲속 친구들에게 인사를 해볼까요? 하늘아 안녕, 나무야 안녕, 꽃아 안녕, 바람아 안녕, 다람쥐야 안녕. 누구에게 인사했나요? 숲속 친구들도 방긋 웃으며 나를 반갑게 환영하네요. 더 깊은 숲속으로 한 발 한 발 들어갑니다. 발바닥이 땅에 닿을 때마다 시원하고 상쾌한 느낌이 온몸에 스며듭니다. 초록빛 나뭇잎 사이로 햇살이 비쳐 들어오고 따스한 햇살이 얼굴을 비춰올 때 얼굴에 미소가 가득합니다. 나뭇잎 사이로 시원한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올 때 시원한 바람이 살갗을 부드럽게 어루만집니다. 싱그러운 바람에 기분이 좋아집니다. 졸졸졸 시냇물 소리가 흐르고 새들의 지저귀는 소리가 귓가에 들려옵니다. 혀를 쭉 내밀어 상큼한 숲의 공기도 맛봅니다.
깊은 숲속으로 한 발 한 발 들어왔습니다. 가장 마음에 드는 아름답고 큰 나무 아래 편안하게 앉거나 누워도 좋습니다. 오른손은 심장, 왼손은 배 위에 가볍게 올려놓습니다. 손바닥에서 느껴지는 따스한 온기를 느껴봅니다. 숨이 들어오고 숨이 나갑니다. 숨이 들어오고 숨이 나갑니다. 숨이 들어오고 숨이 나갑니다. 나비가 꽃에 앉듯이 숨이 들어오고 숨이 나갑니다. 숨을 마시고 숨을 내쉴 때 상쾌한 숲의 공기가 온 몸 가득히 채워집니다.